네, 이번에는 전문가 눈에 띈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적풍 전문가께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가지고 오셨습니다. 오늘 흐름이 굉장히 안 좋았죠. 1분기 실적도 안 좋았는데 계속해서 잡음이 나와요. 분식회계를 조직적으로 은폐를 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더욱더 악재로 작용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일단 제가 볼 때도 이게 하루아침에 끝날 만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이슈가 처음 나오는 게 벌써 작년에부터 얘기가 시작돼서 지금 벌써 뭐 6개월째 뭐 거의 1년 가까이 지금 얘기 끌고 있는 상황들인데 아직까지도 결론이 안 났다는 거는 쉽게 요 건에 대해서 뭐 수사하는 입장에서도 끝날 생각이 없다라는 거고 뭐든 하나 걸려라라고 지금 계속 파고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그 중에 하나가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1분기 실적, 지금 실적이 대기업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실적이 안 좋게 나온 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제 임원들 구속수사 얘기까지 나오게 되면서 오늘은 좀 많이 하락했고요. 또 시간의 거래상에서도 조금 더 1% 이상 좀 추가 하락이 좀 나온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바이오 업종이 살아나기 위해서 일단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 같은 기업들이 살아나야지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지금은 시간이 필요한 시점은 맞아요. 지금 시간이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거의 다 내려왔다고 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현 시점에서 반등이 나오는 그 시점이 빠르게 반등 나오지는 않겠지만 현재 가격에서 더 추가적으로 막 현재 가격에서 반토막이 난다든지 그런 하락이 나오기는 어려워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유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실 텐데 지금은 시간을 갖고 투자하는 것이 방법이기 때문에 너무 오랜 시간 이 종목을 보유하는 게 힘드시다고 한다면은 일부 비중을 정리하시는 것도 저는 권해드리고 어차피 처음부터 장기 투자 관점으로 보시는 거라면은 그 가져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르스 전문가님의 특징주 한번 살펴볼게요. SFA 반도체 가지고 오셨는데요. 오늘 참 좋았다가 11시인가요? 11시 중반부터 쭉 빠지기 시작하면서 파란불 켰거든요. 삼성이 비메모리 반도체에 투자를 하겠다라고 해서 수혜를 받았던 종목인데 제가 오늘 한 리포트를 봤더니요. 반도체 착시가 사라지자 허약한 경제 민낯이 드러났다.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삼성에 투자하니까 좀 반도체 살아나지 않을까요?
사실상 지금 말씀드릴 게 뭐냐 한다면은 지금 민낯이 드러났다라고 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죠. 저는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의 재정적자 3년 연속으로 미국의 부채가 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이다. 중국의 국유기업의 부채가 1경 9천조가 넘어간다.
실제 부실채권 펀드가 5천조가 넘어간다. 대한민국 경제성장률 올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제가 2주 동안 했거든요. 그러면서 아시겠지만 시장이 실질적인 상승이 못 나온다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얘기가 2주가 지나서 이제야 나오고 있는 거예요. 시장이 다 빠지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죽는 소리 하니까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뭐라 했습니까? 시장이 빠져도 갈 종목은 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의 반도체 70%, 흔히 거의 8, 90%를 차지하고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메모리 반도체예요. 대부분의 반도체가 메모리 반도체에 이루어져 있고 우리 수출, 우리 매출 모든 것들이 그 만들어지고 있는데 사실상 지금 자체에서 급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온 건 뭐냐? 대한민국의 3%에서 4%밖에 차지하고 있지 않는 수준의 반도체, 바로 비메모리 반도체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비메모리 반도체는 실질적으로 대한민국의 지수, 경제에 큰 영향을 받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왜? 새롭게 이제 막 꽃피고 있는 반도체고 새롭게 신성장하는 동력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SFA 반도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은 하락을 하고 급락을 하더라도 종목만큼은 저점에서부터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한가 급등이 나와주면서 대략 50% 이상 단기간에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뭐냐? 신약을 제약바이오에서 신약을 개발하듯이 반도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믿고 밀어 있던 메모리 반도체가 이제는 수그러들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정말 극히 일부분밖에 안 되던 비메모리 반도체가 성장이 나오고 지금부터 급격하게 상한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기하는 게 우리가 지금도 집중해야 될 부분은 뭐라고 했습니까? 빠지는 거, 하락하는 건 다 버리고요. 갈 수 있을 종목만 잡는 게 중요하다. 그게 뭐다? 비메모리 반도체다. 또 비메모리 반도체가 제가 항상 얘기하던 5G와 엮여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과연 그 상한가 후속주가 어떤 종목일지 하나하나 꼭 배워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서플러스 글로벌이 정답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네요. 가격 전략 좀 잘 세워주세요.
네, 아까 글로벌 1위라는 걸 좀 강조했는데 눈치채신 분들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서플러스 글로벌 좋은 회사고요. 일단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최근에 이제 뭐 반도체 업종들이 안 좋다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유행을 타지 않는 종목이라 생각하고요. 작년에 설비 투자 얘기가 나온 직후 주가가 급락을 해서 그 부분들에 대한 수혜가 전혀 주가에 반영되지 않은 상태라서 올해부터 좋은 흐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서플러스 글로벌 현재 주가분이 오늘 종가가 3,480원 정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장에는 굉장히 좋았으나 과연 내일도 좋을까? 저는 내일은 분명히 조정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음봉매수, 양봉매도 하락할 때 잘 사놓으시면 좋겠고요. 제가 예상하는 목표가는 이거는 길게 잡진 않았어요. 길게 잡으면 사실 목표가 5,000원, 6,000원 잡을 수도 있어요. 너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단기 목표가로 저는 3,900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1차 목표가 3,900원 잡아보고요. 만약에 도달한다고 하면은 방송을 통해서 후속 전략 드릴 테니까 일단 3,900원 잡으시고 손절가 아래쪽에서는 3,100원을 잡았어요. 그래서 그 구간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추세상 문제가 없는 구간이니까 내일 저는 조정 예상하고요. 조정 시에 천천히 한번 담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힌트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정부 3대 중점 육성 산업 중에 하나 반도체 적풍 전문가님 가지고 오신 거고, 마르스 전문가님은 그중에 하나를 가지고 오신 것 같은데 어떤 걸까요?
네, 저도 일단은 정부에서 육성하는 이 업종 중에서 저도 반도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느낌이 다릅니다. 뭔 소리냐? 저풍정님께서 아까 뭐 중고거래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반도체 중에서도. 근데 저는 중심을 5G에 두고 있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소리냐? 지금 이렇게 반도체를 중점적으로 밀게 된 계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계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최근에 무슨 이슈가 있었냐면은 5G 플러스 전략 3이라고 해서 이번에 전 세계 최초로 5G를 상용화시키고 5G 스마트폰이 나오게 되면서 5G에 관련된 산업 10개를 키워야 된다. 그러면서 30조 원의 투자가 정부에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5G 관련주가 상승이 나오고 5G에 대해서 미국, 일본 안 가리고 다 지금 5G 사업하려고 엄청나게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이 기대감이라든가 시장이 크다. 대략 2100조 규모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SK텔레콤에서도 5G에 13조 원의 투자를 하겠다는 얘기를 또 밝혔습니다. 그래서 30조 원, 13조 원 돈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지금 5G가 나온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도 우리는 뭐 5G에 관련된 굉장히 간단한 것들 있잖아요. 머큐리, 이노인스트루먼트 이런 가벼운 종목들을 지금 찍을 때가 아니거든요. 이렇게 1차원적인 종목을 찍을 때가 아니에요. 그럼 5G 종목을 찍을 때 어떤 종목들을 찍어야 되냐? 이 국가에서 반도체, 그중에서도 비메모리 반도체를 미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왜? 5G의 상용화, 5G가 진짜로 진행되기 위해서는 5G를 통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바로 그 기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 기술이 뭐냐? 그게 바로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5G를 서로 소통하고 5G를 발송하고 받기 위해서는 바로 비메모리 반도체의 모뎀 칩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5G에 대한 이 뭐 공유기라든가 유선 공유기, 무선 공유기에 들어가는 또 비메모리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5G 사업을 키우려면은 당연히 비메모리 반도체 사업도 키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메모리 반도체, 흔히 알고 있는 우리 저장장치죠. 그것만 지금 60% 이상 거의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고, 비메모리 반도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처리장치죠. CPU라든가 이런 것들만 지금 3%, 4%밖에 안 돼요. 정말 사업이 작고 산업이 거의 없는 수준이다. 그럼 얘기하는 게 지금부터 비메모리 반도체가 5G와 함께 동시성장을 만들어준다면은 지금 거의 없는 수준에서 이게 2배가 될지 3배가 될지 몇 배가 될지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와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거의 없는 수준에서 지금부터 정부와 나라와 지금 엄청난 투자가 들어가면서 크게 몇 배 이상 키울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열변을 토해 주셨는데요. 바로 두 번째 힌트 열어볼게요. 마르스 전문가님의 두 번째 힌트입니다. 삼성과 관련된 종목일까요? 아까 우리가 5G를 좀 하려면은 모뎀 칩도 발전시켜야 되고 공유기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 또 몰라가지고 또 <laughs> 똑똑한 우리 척척 박사 마르스 전문가께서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삼성이 투자를 할 것이다. 뭐가 있을까요?
일단 말씀드릴게, 정부에서도 아까 말씀 5G 30조, 그다음에 SK텔레콤 13조의 투자가 들어갔는데 그 5G를 하기 위한 게 비메모리라 비메모리를 지금 정부에서 키우고 있는 중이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정부도 키우지만 이번엔 삼성전자에서도 계획 발표가 나왔습니다. 바로 2030년까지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해서 얼마? 나라보다 5G 투자보다 더 들어갑니다. 133조 원의 투자가 들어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아시겠지만 전문 인력도 15,000명을 넣겠다. 삼성이 지금 우리가 메모리 반도체로 키워왔지만 이제 우리의 신성장 동력은 비메모리 반도체다. 그렇기 때문에 비메모리 반도체에 133조 원이라든가 15,000명의 전문 인력을 다 쏟아붓겠다라고 뉴스가 나와줬습니다. 근데 그렇게 중요한 게 뭐냐 한다면은 이 산업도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도 팹리스 기업이 있고요, 파운드리 기업이 있어요. 뭔 소리냐? 팹리스라는 거는 비메모리 반도체를 설계하는 기업이고, 파운드리 기업은요, 비메모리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제작해주고 생산하는 기업이죠. 그러면서 팹리스와 파운드리 모두 다 대한민국의 전 세계 점유율을 본다 한다면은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 없는 수준인데 그나마 삼성이 뭘 따라가고 있어요? 파운드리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세계 2위까지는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정부에서 투자 들어오고 삼성에서 열심히 비메모리 반도체 밀고 있다 보니까 아까 뭐라 했어요? 5G와 동시에 성장이 나온다면 몇 배가 갈지 모르겠다. 그래서 최근에 종목 급등 나온 게 뭐가 있냐 한다면은 차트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SFA 반도체, 이 종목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예요? 삼성에서의 비메모리 반도체 수혜와 정부의 비메모리 반도체 5G 수혜로 저점 대비 50% 이상 급등이 나온 상태고요. 제주 반도체를 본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5G와 비메모리 반도체 수혜로 제주 반도체가 대표적인 팹리스 기업이거든요. 주가가 저점 대비 30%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단기간에. 그 다음 최근에 칩스앤미디어라고 있습니다. 칩스앤미디어 얼마 갔습니까? 저점 대비 대략 60%, 70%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런 모습 본다고 한다면은 이제 비메모리 반도체 막 시작하고 막 저점 출발하고 3%, 2%밖에 안 되는 점유율을 이제 40%, 50%까지 키워야 되는데 과연 50%, 60% 이제 막 시작이지 않을까? 아직 안 간 5G 비메모리 반도체 종목을 찍은다 한다면은 후속 상한가라든가 충분히 이번에 급등이 나왔던 종목들보다 2배, 3배 이상 더 크게 갈 종목이 나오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어젠가요? 삼성이 이렇게 대규모 투자를 한다고 해가지고 검색어에 비메모리 반도체가 빵빵빵빵 떴던 기억이 나는데, 자, 그럼 적풍 전문가님 일단은 좀 비슷한 분야의 종목을 가지고 오셨으니까 찾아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투자를 하면서 조금 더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이제 내용들이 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다 합쳐놓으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들은 조금 이게 어긋나더라고요. 이건가 싶었는데 이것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나온 게 비메모리, 5G, 팹리스 여기까지 나왔었는데, 그죠? 최근에 삼성에서 이제 팹리스 지원한다는 얘기들이 나왔었죠. 삼성에서 생산을 할 테니 너희들은 설계만 해와라. 이런 구간이었었는데, 일단 말씀하신 내용들에 다 해당되는 종목은 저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나마 제일 근접한 거, 그나마 제일 근접한 제가 관심 갖고 있는 반도체 종목 두 종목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는 만약에 이게 틀리더라도 이 종목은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 제가 보여드리는 종목은 예스티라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예스티 이 종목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올해 이제 반도체주 분위기 좋으면서 쭉 한번 세게 올라갔다가 최근에 2주 정도 조정받고 오늘 같은 장에서도 주가가 많이 무너질 때 무너지지 않고 좀 상승으로 마감이 좀 됐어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제 핸드폰 부품도 들어가는 그런 사업도 하고 있어서 말씀하신 5G랑 엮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고, 제가 또 좋아하는 눌림목 구간이거든요. 현재 이 구간이. 그래서 예스티 보고 있고, 그리고 한 종목을 더 보자고 한다면 유니테스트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거는 반도체 투자하시는 분들이면 아마 거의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기본 관심 종목으로 갖고 계실 텐데 유니테스트도 작년에 9,000원까지 갔던 10,000원이 깨졌던 수모를 겪고 있었던 종목인데 어느새 오늘 보니까 17,000원까지 주가 회복이 됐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2만 원을 넘겼던 거 생각하면은 현재 가격대 너무나 싸지 않은가 생각이 들어서 저는 유니테스트 혹은 예스티 이 종목 일단 후보군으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 두 종목의 정답은 아니어도 좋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다른 히든 종목을 공개해 주신 것 같은데요. 바로 세 번째 힌트 열어볼게요. 마지막 힌트까지 들어보면 종목명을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마르스 전문가님의 세 번째 힌트입니다. 일단은 탄탄한 기업인가 봐요. 기존에 있는 반도체 시장의 70% 독점적으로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인가요?
수혜를 받고 있는 게 수혜 받을 종목이죠.
받을 종목.
네. 실제로 이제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을 규모로 본다면 대략 550조입니다. 규모 자체가 굉장히 큰데 이 550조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얘기했죠. 삼성이 어떤 걸로 컸습니까? 메모리 반도체로 컸어요. 근데 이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의 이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되냐? 100%로 본다고 했을 때 30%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실질적으로 70%는 뭘로 해당돼 있냐? 반도체에 바로 비메모리 반도체가 70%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얘기하는 게 우리가 지금까지 30% 정도만 건드리고 있었으면은 이제는 뭐다? 바로 나머지 남은 70% 따지고 보자면 거의 400조에 가까운 시장을 이제부터는 우리가 독점할 수 있을 만한 이슈를 가져올 수 있다는 거죠. 왜? 비메모리 반도체 삼성만 133조, SK텔레콤 5G에 얼마? 14조, 실제로 5G 나라에서 얼마예요? 30조 투자합니다. 그럼 얘기하는 게 과연 우리가 70% 남은 반도체 시장 30%도 우리가 성공했었는데요. 어려울까요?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실제 5G 자체 구축 솔루션 가지고 있는 기업이 삼성, 인텔, 퀄컴, 미디어텍 몇 군데 없습니다. 충분히요. 우린 뭐다? 이번에 5G에 대한 2100조 규모의 사업과 동시에 5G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비메모리 반도체가 필요하다. 이 두 가지 이슈를 모두 가지고 있고 550조의 반도체 시장을 독점할 수 있을 만한 그 한 개의 종목 충분히 저는 이번에 제가 얘기했습니다. SM라이프 디자인의 40% 급등 드렸고요. 이번에 SJ솔루션즈 15% 급등 드렸습니다. 이 두 개를 합친 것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